활동량 많은 주니어를 위한 완벽한 선택 푸마 주니어 브리프 육 매 세트. 성장기 남아를 위한 속옷, 아무거나 고를 수 없습니다. 푸마 주니어 브리프 육 매 세트는 아이의 피부에 직접 닿는 제품인 만큼 편안함과 안전함, 그리고 디자인까지 모두 고려하여 만들어졌습니다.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부드럽고 신축성이 뛰어난 고퀄리티 자가드 아웃밴드의 사용입니다. 이 밴드는 허리에 자극 없이 부드럽게 감기며 하루 종일 안정감 있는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면 구십오 퍼센트와 폴리우레탄 오 퍼센트의 혼용률로 구성된 면스판 소재를 사용하여 신축성은 물론 면 특유의 포근함과 부드러움을 동시에 살렸습니다. 위생적인 소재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착용할 수 있습니다. 속단 부분은 무형광 코튼 원단을 적용하여 예민한 피부를 가진 아이들도 걱정 없이 입을 수 있으며, 밑 패널을 확장한 구조로 설계되어 아이들의 활발한 움직임에도 제약 없이 편안한 활동성을 제공합니다. 디자인 역시 푸마 브랜드의 정체성을 살려 세련된 그래픽 요소와 깔끔한 솔리드 컬러가 조화를 이루며 스타일리시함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데일리로 입기 좋은 실용적인 구성이며 총 육 매 세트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어 경제적입니다. 활동량 많은 우리 아이의 하루를 더 건강하고 편안하게 만들어줄 푸마 주니어 브리프 세트, 지금 선택하세요.